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구옥입니다. 근본 매물은 그냥 구옥이 아닌 위치가 정말 좋은 구옥주택인데요. 양평에서 손꼽히는 중심가에 위치한 주택으로서 양평의 핵심 대중교통시설인 전철역과 역 앞에 형성되어 있는 중심 상권이 불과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심 상권에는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든 학급의 학교와 각종 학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들이 모여있고 대형마트, 시장, 편의점, 다이소, 은행, 병원, 약국, 우체국 등의 생활 편의시설들도 모두 모여 있어서 이 시설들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양평 중심을 가로지르는 양평의 대표 물줄기인 흑천과 수변 산책로가 바로 주택 인근, 걸어서 1분 거리라 아름다운 물줄기를 감상하며 산책도 하고 운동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구옥이지만 방도 3개이고 지속적으로 리모델링 및 관리를 잘한 근본 위치 좋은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매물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주택 입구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출입구가 2개인데요. 이곳 정문을 통해서 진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 주택 뒤편에 차량을 주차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곳에 차량 한 대는 넉넉히 주차할 수 있는데요. 이곳 후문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편으로 해서 정문으로 이동하면 마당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현재는 다소 어수선하지만 남쪽으로 위치한 텃밭 있는 마당입니다. 주택 앞에는 나무 데크와 캐노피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조량 좋은 남향을 바라보며 지어져 있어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밝은 주택입니다. 실내 모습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넓은 주방 겸 거실의 모습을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도배와 장판은 한 차례 리모델링 했고요. 구옥 주택답지 않게 거실이 매우 넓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이곳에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옆방으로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배와 장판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맞은편 이곳 문에도 방이 또 있습니다. 방이 3개나 됩니다. 1억대의 구옥 중에서는 방이 정말 많은 편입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문을 살펴보면 이곳엔 세탁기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구옥답게 화장실이 매우 넓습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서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시지역 자연녹지 자연취락지구 71평 대지 위에 지어진 14평 구옥주택입니다. 건축 구조는 시멘트 블록 구조고요. 거실 그리고 방 3개, 욕실 1개로 지어졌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일조량 풍부한 남향을 향해 지어졌습니다. 주차는 총 1대 가능합니다. 상수도, 오수관로 모두 인입되어 있는 지역이라 나중에 건물을 새롭게 지으실 때 지하수 우물, 정화조 모두 필요 없이 관로에만 연결하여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을 갖춘 매물입니다. 1975년에 지어진 근본주택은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협의 가능하십니다. 전철역과 학교, 생활 편의시설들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입지에 자리를 잡은 근본 구옥이 매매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인근에 위치한 용문 행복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